닥터조와 함께하는
건강 이야기.
화요일 순서 행복충전 일 부에 준비되는 코너입니다. 닥터조와 함께하는 건강이야기, 오늘도 변함없이 윌셔 스파인센터의 조한경 원장님 자리에 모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난주에 에이치씨엘 위산 얘기해 주셨잖아요.
네.
H 뭐 수소는 우리 몸에 많으니까 씨엘 소금을 많이 먹어라.
네. 예.
일주일 동안 엄청 짜게 먹었어요.
<laughs>
저도요.
예.
팅팅 붓고 있습니다.
아, 아니 근데 그 붓는
<laughs>
음.
현상은 이게 부어서 소금기를 좀 줄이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그러면 좀 몸에 안 받는 거니까 좀 다시 원래대로 저염식을 해야 할까요?
어, 제가 일부러 짜게 먹으면은, 어, 에이치씨, 그, H, 짜게 먹으면은 위산역류가 고쳐진다.
네.
이런 취지의 방송이 아니었거든요.
네네.
그런 취지는 아니었죠.
네, 그런 취지는 아니었어요.
그때 두 분, 두 분들이 굉장히 과격하시네.
네.
<laughs>
아,
<laughs>
네, 제가 워낙 덜 짜게
과격, 좀, 좀 과격했죠?
네.
먹으니까 조금은 짜게 먹을 필요가 있다라고
그쵸. 그렇죠. 어, 그렇죠.
음, 음, 음.
하셨었잖아요.
일부러 저염식을 하는 게 좀 생활화돼 있고, 어, 또 고혈압 환자들이 많다 보니까
네네.
네.
고혈압 하면은 저염식을 하라 이런 가이드라인이 있다 보니까, 어, 안 짜게, 최소 안 짜게 안 짜게 먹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들이 더 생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맞아요, 맞아요. 음. 네. 네네.
음. 그래서 굳이 뭐 일부러 더 짜게 먹고 소금을 과도하게 섭취할 필요는 없지만 일부러
그러면 몸이, 음.
음.
저염식을 하는 거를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 적당히 충분히 넣어서 먹으면 먹어야 한다.
네.
아, 네.
음, 음.
아, 근데 제 주변에서 저한테 또 질문을 하더라고요.
네. 네.
뭐라고요?
방송 들었는데,
네.
네.
그러니까 위산이 뭐 이렇게 역류되는 사람이 아니어도 왜 소화 잘 못 시키는 분들 많잖아요.
네.
있죠.
예, 마찬가지죠.
그런 분들도
소화불량.
예.
에이치씨엘을 중간에 먹어주면 도움이 되는지를.
그렇죠. 음식 먹으면서, 예, 음식 먹기 직전이나 중간에 먹으면 도움이 되죠.
아, 네.
아니, 그러면 한 가지만 더.
음. 네.
이게 뭐 이 제품을 지금 원장님이 홍보하시는 건 아니지만,
홍보하는 건 아니지만,
네.
그러면 평소에 저염식으로 너무 생활이 좀 굳어졌어요.
네.
그럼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품으로 에이치씨엘을 구입해서 먹으면 그런 어떤 그러니까 소화 불량이라든지 위산이 부족해서 생기는 현상들은 좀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네. 많이 개선이 될 수 있죠. 네.
있어요.
맞습니다.
음, 그렇구나.
음.
선물해야겠네요.
<laughs>
그분한테.
어.
저랑 같이 먹자고.
네.
<laughs>
음.
네네, 네.
나눠서 드세요. 하나 사서.
그러게요.
<laughs>
음, 일단 그렇게 해서 시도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네.
음.
있어요.
네.
네. 자, 지난주에 에이치씨엘 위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좀 어떻게 보면 연결이 되는 주제일 수도 모르, 일지도 모르겠어요.
네.
오늘 말씀해 주실 내용이
한국, 어, 헬리코박터균입니다.
아, 이거 많이 들어봤던 거예요.
정말 많이 들어봤어요.
많이 들어보셨죠?
네.
네네.
헬리코박터가 뭐죠?
그게 그 뭐 요구르트에 뭐 얼마나
많이는 <laughs> 들어봤는데, 예.
근데
헬리코박터가 들어있다 막
예.
이게 사람 이름 아니에요?
이런 광고.
사람 이름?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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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름이 헬리 성이 코박터?
예. 헬리코박터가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
헬리코박터가 있어야만, 아, 있으면 안 돼요.
예. 예.
아, 모르겠다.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있으면 안 된다고.
아니에요?
<laughs> 몰라, 나쁜 건데.
<laughs>
어, 그, 한국에서 헬리코박터 프로젝트 이러면서 요거트 선전을 했어요.
네.
네.
예, 예.
제가 기억하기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이게 좋은 건 줄로 <laughs> 생각을
오히려.
아.
하는데, 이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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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균인데 헬리코박터가 왜 유명해졌냐면, 어, 위암의 원인이라는 게 밝혀진 거예요.
네. 와.
음, 헬리코박터균이 위에 있으면 위암의 원인이다.
아. 네.
오.
그래서 한국 사람이 외국인보다 발병률이 훨씬 높아요.
<gasps> 아.
위암도 사실 발병률이 안 높죠?
한국 사람이 예전에는 위암, 한국 사람 중에 제일 많은 암이 위암이었잖아요.
네네.
네.
네, 네.
예, 그냥 외국 사람들보다 헬리코박터균이 훨씬 많은 거예요.
근데 그때 우리가 얘기했던 게 뭐냐면
어.
네.
이거 음식을 맵게 먹어서 그런다. 외국 사람에 비해서.
그렇죠.
네.
알고 봤더니 멕시칸들이 훨씬 맵게 먹어요.
음.
그러고 보니까
근데 위암, 위암이랑 상관이 없는 거야. 그쵸?
오.
예, 그래가지고 옛날에 맵게 먹고 뜨거운 거 먹어서 그렇다.
네.
한국 사람은 음식을 뜨겁게 먹는데 뭐 이런 게 식도나 뭐 이런 데, 어, 상처를 주고 화상을
맞아요.
네. 예.
제기하면 다시 또 세포가 재생되면서 그게 암세포로 변할 수도 있다.
음.
뭐 이런 가설들이 많이
아.
별의 별 얘기가 다
나왔었는데. 그렇죠.
<laughs> 네.
있었어요.
모르니까. 예.
그리고 외국 분들이 보시기에는 얼마나 놀라워요. 그 끓고 있는 백 도씨의 물을, 찌개를 수저로 퍼서 먹으니까
예. 그렇죠. 예.
맞아요. 우리나라
맞아요, 맞아요.
대단한
사람들은
그거 식지 말라고 뚝배기에.
거죠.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예, 예.
<laughs> 심지어 끓여가면서 먹잖아요.
맞아요.
<laughs>
<laughs> 외국 분들이 보면 저거 진짜 큰일 나는 일인데.
예. 그렇죠. 외국분들이 먹는 온도는 아니에요.
네.
그럼요.
우리는 고기도 불판에서 구워서 그 자리에서 먹잖아.
그 자리에서 먹죠.
예. <laughs> 네.
입으로 바로.
어쨌든 그래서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네네.
그게 위암이랑 <laughs> 상관이 없고.
아, 아니라는
아, 네네.
예.
거예요. 예.
그 보통 개발도상국들은 그래도 요즘 쓰는 말도 아니죠. 개발도상. 어쨌든 좀 못 사는 나라 <laughs> 이것도 아닌데.
네.
음.
네. 못 사는 나라 중에 좀 잘 살려고 하는 나라.
어, 예. <laughs> 예.
네.
그 애가 다섯 살이 되면 벌써 한 팔십 퍼센트까지 헬리코박터에 감염이 된다 그래요.
네.
굉장히 높은 감염률인 거죠.
어.
오.
네.
근데 선진, 선진국 <laughs> 잘 사는
뭐 하여튼 다른 잘
음.
나라 <laughs>
사는 나라. 네.
<laughs>
네.
얘는 한 열, 십 세 정도까지가 돼도 한 십 퍼센트 정도만 감염되는 걸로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차이가 되게 많이
어.
아, 엄청나네요.
나죠. 네, 근데 전 세계로 따지면 못 사는 나라가 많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는 전 세계 인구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 감염이 돼 있는 거예요.
네, 네.
근데 한국 분들은 한 칠십 퍼센트.
어. 근데 제가 어디선가 듣기로 누구나 다 있다라는 얘기를.
어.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니까 누구나 다 있다란 말이 나오는 거죠.
네, 대부분, 대부분 다 있다.
예, 그러니까 근데 이것도 한 십 년 전 통계인데 뭐 요즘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그 한국 분들은 어쨌든 이게 많이 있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래서 위암이 한국 사람들한테 많았던 거고, 알고 봤더니 헬리코박터가 위암의 원인이라 그러니까.
네. 아.
근데 요즘은 위암을 따라잡은 게 많죠.
네네.
대장암, 뭐, 어, 폐암 다 위암을 앞질렀는데
음. 네.
네.
여성들 유방암 이런 건 위암이 줄어들어서는 아니에요. 다른 암들이 많아져서 그런 거지.
많아진
아.
예, 예, 그렇죠.
걸까요? 발견이 잘 되는 걸까요?
발견이 많이 되는 거죠. 예, 일찍 발견이 되고, 예, 그런 것들.
네. 어.
여러 겸사겸사.
근데 위장 질환 하면 뭐 배 아픈 거, 속 쓰린 거 이런 모든 것들의 원인이 헬리코박터 균이다 이런 얘기도 들은 적이 있어요.
네, 예, 네, 예, 예, 그렇죠. 근데 그거는 아니고, 그 이제 헬리코박터가 일단 있으면은 위암에 걸릴 확률은 두 배, 세 배 정도 더 높다 그래요.
네.
예.
아.
어.
그리고 어린애들 다섯 살 이후에는, 이전에는 보통 입으로 감염이 되는 거예요.
네. 음.
입으로요?
엄마 아빠가 뽀뽀해주다가, 아니면 음식 같이 먹다가, 아, 감염이 되는 거예요.
<gasps> 정말요?
음.
그렇죠. 예.
옮, 옮겨 다녀요.
어.
네, 예.
네.
그래서 이 균은 한 팔십 년대에 겨우 발견이 됐어요. 처음
네.
네.
발견됐을 때도 암이랑 관련되고 이런 거는 몰랐고, 그냥 위에, 어, 균이 있다는 게 좀 신기했던 거예요.
네.
우리
네.
어.
지난 시간에 위산 내 얘기했잖아요.
위산이 엄청 세잖아요.
위산이, 그렇죠.
맞아요.
네.
다 녹이잖아요.
네.
근데 박테리아가, 그 연약한 박테리아가 가죽을, 박테리아 가죽도 없잖아요.
음. 네.
네.
그냥 누르면 터질 것 같은 투명한 막인데, 음, 걔들이 <laughs>
아니, 아니, 어, 본 적이 없어서.
저도.
사진 같은 거 있잖아.
<laughs> 네, 네.
예, 그 견딜 수 있을까?
네.
그래서 옛날에는 위에는 균이 없다라는 게 정설이었어요.
음. 어, 그런데.
이게 발견되기 전까지.
아.
네.
위산이 있으니까.
그렇죠.
네.
예.
그러니 이게 얼마나 지독한 균이에요.
그런 거죠.
위산을 이기는.
헬리코박터균이 그 유레이즈라고 하는 그 효소를 내뿜어요.
네.
네.
가지고 우리 몸에 있는 요소, 요소를 분해해서 암모니아로 만들어요. 암모니아가 뭐냐면은 중화시키는 거예요.
아.
네,
음.
아.
산을.
네.
그러니까 원래 위는 가, 위안, 위산이 강하게 나올 때는 막 일, 피에이치 일, 이 정도인데, 어, 평소에도 좀 뭐 피에이치 사 되게 강한 산성인데,
음. 네.
네.
이거를, 어, 자기가 나, 네, 중화시켜가지고 자기, 자기 보호막을 만들고 그 위 점막에서 거기서 생존하고 있는 거예요.
중화시켜서 산도를 낮춰요. 아니, 그러면 그 말씀을 들어보면
어.
음.
그 위산의 강도가 떨어지겠네요? 헬리코박터균이 많다면?
그렇지요.
그래서 소화가 안 되는.
그렇죠. 그리고 위산 거기 붙어서 사니까는 염증을 일으키기도 하는데 얘가 위산을 묽게 만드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중화를 시켜 암모니아를 내트면서 중화를 시키니까.
네네.
그리고 또 처음부터 위산이 좀 묽으니까 이런 균이, 예, 그렇죠.
네. 이게 생긴 활성화됐을 수도 있고.
위산이 무-, 묽다고 해도 아주 묽은 건
음.
아.
아니지만 그래도 강한 산성이긴 한데 그래도 좀
네.
음.
묽으면은 얘한테 더 찬스를 주는 거죠.
어.
예, 그래서 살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닭이냐 달걀이 먼저냐, 그러니까 계속 악순환에 빠지는 거죠.
그러네요.
예.
그러네요, 진짜.
어.
그리고 확실한 것은 속이 쓰리다 그래가지고 넥시움 같이 제산제를 먹으면 헬리코박터한테는
네.
도움이 되는.
더, 더, 더 좋은 세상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도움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음.
그렇구나.
예, 그거는 확실한 거예요.
어.
그래서 그 지난 시간에 얘기한 건데 소화불량이나 이게 속 쓰린 사람, 위산 역류, 역류성 식도염 있는 분들은 제산제 먹는 건 답이 아니다는 거죠.
네.
아.
오히려 에이치씨엘을 차라리 보충제를 먹어서 위산을 더 강하게 해야
그렇죠. 네.
네네.
그 위산이 과다하게 나오는 것들을 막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음. 네.
네.
근데 이 헬리코박터 균이 있는지 없는지는 검사를 해봐야 하는 거예요?
네. 검사, 병원 가서 피검사로 하죠.
저는 대충 얼굴 봐도 알 것 같아요. 우리 아네스 씨는 있어요.
<laughs>
왜요? 제 얼굴이 어떤데?
많아요. 예?
어떻게 하시는 거죠?
아니, 왜냐하면
네.
네.
그 평소에 위장 질환 가지고 얘기를 많이 하니까
<laughs> 아, 아.
아.
틀림없이 있을 것이다.
저는 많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아까 헬리코박터가 좋은 거라 그러셨거든요.
예, 예.
<laughs> 좋은 건 줄 알고 위에 담아두는 스타일이라
<laughs> 좋은 거죠.
<laughs> 아니,
<laughs>
내보내기 싫어해요.
검사, 검사 안 해봤어요?
네.
이, 있다고 하지 않아요?
검사 안 해본 것 같아요.
어,
음.
네.
어,
뭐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뭐 헬리코박터균이 있으면 특히 나타나는 증상들이 위가 뭐 안 좋은 거
음.
위궤양이죠, 나중에.
말고는.
아, 위에 구멍 나는 거예요?
그 균이, 균이 그쪽에 있다가 위 점막에 붙어서 살고 있으니까 거기서
네.
네네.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데 그게 심해지면 위에 보호막을 뚫고 그러면 이제 궤양이
궤양, 네.
음.
생기는 거죠.
그 궤양 직전이라도
균이 궤양을 일으키는 건 아니지만 균 때문에 구멍이 생긴 자리에 위산이 닿아서 어, 구멍이 나는 거죠.
구멍이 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예전에 아까 그 위에 산이 너무 강해서
네.
네.
미생물들이 살 수 없다라고 정설로 받아들였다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음.
네.
위 궤양이 있는 환자나 위산이 너무 강하거나 뭐 이렇게 해서 배 아파하는 분들한테 제산제를 평생 먹으라고 처방을 했었어요.
예전,
예전에.
음, 예전에.
예전에요.
네.
예, 예전에. 예, 이, 그것도 이제 이 주만 먹어라 이렇게 음, 가이드라인이 나온 건 한참 후의 얘기고, 근데 이게 처음에 이게 밝혀진 스토리가 되게 재밌어요.
네. 음. 네.
어떻게 이걸 밝혀졌냐면 천구백팔십 년대 밝혀졌다 그랬는데 정확히 천구백팔십이 년이네요.
네. 네.
천구백팔십이 년에 어, 베리 마샬 박사라고 하는 분이 연구를 한 거예요.
네.
네.
이거를 배양을 했어요. 처음 실험실에서.
헬리코박터균을요.
네.
네.
실험실에서 배양을 했는데 어, 이거를 이게 위에서 균을 일으키고 위궤양을 일으키는 균이다.
네.
음.
이걸 증명하기 위해서 자기들이 배양한 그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균을
먹었어요.
설마.
먹어 원샷 하고 먹은 거예요. 제가 직접 먹어보겠습니다.
아,
그러고 먹은 거예요. 그거
와.
마루타가 되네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위야, 위궤양에 걸렸죠.
그분이
아,
네. 그리고 아, 우리 연구가 헛된 게 아니다.
네.
<laughs> 라고
어.
아 근데 그분 그런 분들의 그
외치면서 <laughs> 음.
네.
집념 같은 게 대단한 것 같아요.
예.
그쵸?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자, 근데 이분이 그걸 해서 증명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치료 방법을 찾은 거 아니에요.
네. 네.
균이 들어왔으니까 항생제를 먹으면은 위궤양이 낫는다.
균을 죽이니까요.
어, 예전, 옛날에 제산, 그
음,
음.
전에 제산제만 먹으라 그랬단 말이에요.
네, 네, 네.
네.
균은 없을 거니까.
네.
네.
그래서 항생제를 먹고 바로 치료한 거예요.
네.
어,
어, 그러니까 이게, 근데 천구백팔십 년대니까 이런 게 가능했지. 요즘 같으면 이제 이런 임상실험을 못 하죠. 예, 예.
무모한 짓은 못하죠.
그럼요.
그 임상시험 심사위원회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서 통과를 못 해요.
아니, 네네.
예.
어.
음,
자, 그, 그러면 헬리코박터균에 대한 적절한 대처법이 과연 뭔지는
네. 네.
네.
광고 말씀을 전해 듣고 돌아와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과연 항생제로 해결될 수 있는 일인지.
네.
그러게요. 저 진짜 너무 또 궁금한데 왜 하필 지금 광고가?
음. 네. 자, 광고 말씀 전해 듣고 돌아옵니다. 화요일 순서 행복충전 일 부 함께하고 계시고요. 조한경 원장님과 함께하는 건강 이야기로 이야기 꾸며가고 있습니다. 헬리코박터균을 없애려면 양배추 먹어라 뭐 이런 얘기가 있, 있었거든요.
<laughs> 양배추는 약간 위 안 좋다 하면 너 양배추 좀 먹어, 양배추 뭐 가루 먹어, 양배추 얘기가 진짜 많잖아요.
음.
음, 음.
네, 네.
근데 저는 위 안 좋은 일 인으로서
네.
음.
헬리코박터를 갖고 있는, 갖고 있을 수 있는 사람으로서 <laughs> 양배추를 되게
<laughs>
음.
이 동결건조시킨 양배추 가루를 먹는데 뭐 제 의지와는 상관없이.
네. 음.
근데 사실 위가 진짜 편하긴 하- 하더라고요.
네.
좀 위산 같은 것도 조절이 되는 것 같고 위도
음.
네.
편하고.
네.
음.
좋을 것 같아요. 식이섬유도 많고 하니까.
음,
음, 네.
예. 그 식이섬유가 또 많이 섭취하게 되면 몸 장 속에 프로바이오틱
네.
네.
또 도움이 되고, 그럼 사실 이게 위 건강에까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네.
음,
예, 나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근데 헬리코박터균을 죽이는 역할을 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면 혹시
네. 제가 봐도 그럴 것 같진 않아요.
양배, 양배추 즙이.
<laughs> 네.
예, 근데 그 헬리코박터균은 이제 약을 먹으면 바로 균이 없어지기는 하는데,
네.
네.
이제 항생제랑 뭐 비스무트 제제 이렇게 해가지고 복합 처방을 해서 병원에서 이제, 어, 처방을 하죠.
네.
근데 중요한 건, 어, 약을 먹으면 바로 죽지만 내 위장 내 환경이 안 좋으면 약 먹고 일 년, 이 년 후에 또 생기는 거예요. 무좀
아.
아.
같은 거죠.
아, 이게 감염이 어디서 되지 않아도 그냥 스스로 생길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감염이, 아니, 너무 감염이, 교차 감염이 많이 일어나고, 예,
어. 아, 네네.
그렇죠. 예.
음식들 뭐, 한국
음,
네, 네.
분들은 특히 음식을 찌개 같이
같, 음, 같이
다 같이 먹으니까.
먹고 뭐 하고 이렇게
먹죠.
예, 예, 예.
하니까. 예. 그래서 이게 근본적인 치료를 해야지.
네.
피검사에서 헬리코박터 나왔다 그래서 병원에서 약을 처방해줘서 먹었어요.
네.
그리고 났다고 평생 끝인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 계속
어.
내년, 내년, 내후년에
관리를.
네.
내가 균이 있었던 사람이면 내 식습관이나 내 위장 환경이 그 균을 또 키웠을 확률이 크기 때문에
음.
아,
네, 네.
있을 확률이, 내가 다른 것들을 다 항생제를 먹은 것 이외에 뭔가를 바꿔주지 않았다면 또 생길 확률이 더 큰 거죠.
음. 네. 음.
음.
음,
그리고 요즘은 우리 엄마들이 항생제를 굉장히 무서워해요.
네.
잘 안 먹으려고 하고 잘
네.
어, 좀
안 먹이려고 해요.
네.
그래서
독하다는 그런,
어, 그렇죠. 네.
음, 그 왜 슈퍼박테리아나
네,
음, 음.
이런 얘기들이 많아서 엄마들이 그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
네, 네. 음.
그러면 아예 그 얘네들이 살지 못하게 하는 환경을 만들어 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아까 말씀하신 게 유산균인데,
네.
네,
그 유산균 헬리코박터 요구르트 막 광고를 했던 이유가 유산균을 먹으면 헬리코박터 감염을 억제하는 효과가 커요.
네,
음.
예, 그 그래서 그게 제일 큰 거고요.
네.
네.
음, 그래서 헷갈리신 거예요. 그 광고 때문에.
아, 그렇구나.
<laughs> 예, 예, 예.
광고가 잘못했네요. <laughs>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위장에 위산이 약해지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네.
네,
음. 아까 제산제나 이런 것들은 헬리코박터를 오히려 키운다는 거.
네네.
예, 그래서 어, 너무 싱겁게 먹는 게 오히려 안 좋다는 거.
음.
예, 그런 것들 주의하셔야 되고요.
네. 네네. 예.
그리고 어, 그 이제 검사를 해가지고 알아야 되는데 피 검사를 먼저 할 거 아니에요.
네.
네.
조직 검사도 하고 피 검사도 하고 여러 가지 검사. 처음에는 병원에서는 그냥 간단하게 피 검사를 해버리고 아니면은 효소 검사를 해요.
네네.
이렇게 숨, 숨 쉬는 걸로 해가지고.
음,
그러니까
네.
네.
아까 그 유레이즈라고 하는 효소를 내뿜는다 그랬잖아요.
네.
그게 검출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 안에 이 균이 엄청 많이 있구나.
아.
그래서 이 효소가 나오는구나.
어. 네.
어,
네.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그 일단은 증상을 아는 것도 중요해요. 헬리코박터 균이 있다 그래서 전부 증상이 있는 게 아니에요.
어.
아,
네, 아까 우리 한국 사람들 많게는 칠십 퍼센트까지 감염이 돼 있다고 하는데 다 속이 아픈 건 아니잖아요.
네. 네. 어, 그렇죠.
아,
그러니까 나는 멀쩡하면서 내가 균을 다른 사람한테 전달해 줄
맞아요.
줄 수도 있는 거고.
수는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네.
예.
매일 같이 식사하는 가족들끼리는 이런 균도 좀 공유하고 있는 느낌인데 그 중에 한
음. 그럴 가능성이 크죠.
그렇죠.
예.
분만 유독 위가 약해서 뭐 좀 속이 아프고 이런
음, 그럴 수 있죠. 예.
음,
분들이 있죠.
예.
네.
근데 가족들 대체로 뭐 위장 상태가 엄마 쪽이든 아빠 쪽이든 물려받으면 비슷하죠. 한쪽을 따라가죠.
음, 네.
음.
그러니까 엄마는 위가 좀 약하고 아빠는 튼튼해요.
네.
그러면은 자식 중에는 위가, 어, 튼튼한 애도 있고 약한 애도
약한,
약한 사람도 있고.
나올 수 있죠.
음.
음, 네.
예. 그러니까 그 그리고 이제 거꾸로 암, 아, 헬리코박터가 암의 원인이라고 했지만 이게 따라서 다 암에 걸리는 것도 아닌
네.
아니죠.
거죠.
아니죠.
예, 예.
네, 네.
음주운전이 교통사고의 원인이지만 음주운전만이 원인은 아닌 것처럼,
그렇죠. 네,
음.
예, 예, 그런 것처럼.
네.
네네.
그리고 그 증상이 전혀 없는 경우도 있지만 대체로 많이 증상이 나타나는 거는 궤양이에요.
음. 네.
위궤양.
위궤양.
궤양.
예, 예.
음.
그리고 위궤양 나타나면은 이제 그때 검사를 비로소 하시는 건데 아프니까.
네.
궤양 전에도 아프죠. 궤양 직전의 환자들은 아프죠.
위염도 아프죠.
이 염, 위염이 결국 위 궤양으로 연결이 되는 거니까.
예, 위염도 아프고. 그렇죠. 궤양까지 가죠. 예.
네.
그렇죠. 그래서 근데 이제 아프기 시작하면 그때 검사들을 하니, 하니까 미리 알기는 사실 쉽지는 않고요.
네.
예, 근데 그 항상 검사를 해서 알려고 하는 것보다 내 위내시경, 대장내시경을 해서 알려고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뭐예요?
음. 네.
우리가 그 평소에
아, 사전에 예방하는?
예, 사전에 내가 사실 식이섬유를 충분히 먹고 있고 단백질 위주의 고기 위주의 식단을 하는데 식이섬유가 부족하지 않고
음. 네네. 네.
음.
단백질이 나쁜 건 아니지만 단백질이 또 과다가 되고 이러면은 사실은 이건 유해균, 장, 위장 건강에 별로 좋지 않거든요. 예, 거꾸로. 그러니까 고기
어.
아.
문제가 뭐 콜레스테롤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
네.
네네.
예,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위장 그리고 내장에 아, 프로바이오틱 유산균을 좀 줄이고 유해균을 늘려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특히
음. 네. 네.
어.
가공육 같은 경우 더 심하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먼저 점검이 되고, 어, 하는 게 맞는 거죠.
어. 네.
음, 그런 거는 하나도 안 해놓고 내시경 검사 아무리 해봤자, 어, 소용없는 거죠.
음. 그러니까 매, 그러니까 매일 스페 음,
평소에 숙제, 숙제조차 안 하고,
네.
네네.
예, 진짜 모의고사만 치르는 격이에요.
<laughs>
예,
어.
아.
그러니까 아무것도 예방해 주는 건 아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평소에 지금 우리가 말하는
음.
예.
건강한 식단으로 식습관을 좀 개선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네.
예.
음.
근데 이 헬리코박터 균이라는 게 꼭 검사를 해야만 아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제일 쉽게 하니까.
근데 내가 그냥 있겠다 싶어서 항생제를 먹는 분들도 있을 것
예.
어우, 그건 굉장히 위험한 일일 수 있어요.
같기는 해요.
그러진 않죠, 요즘은.
음.
옛날 같으면 뭐 항생제를 그렇게 먹는 분들이 많았어요.
네.
항생제가 처음 나왔을 때 너무너무 대단한 약이어서
맞아요.
그럼요, 그럼요.
<laughs>
그거 먹으면 다 나으니까. 근데 요즘 항생제가 내성이 생겨서 그렇게 안 듣는 거예요, 예전같이.
그리고 엄마들은 다 갖고 있었어요. 네. 아,
그래서 이게 항생제 남용이 계속되다 보면
아.
네.
예전에 간단한 폐렴도 항생제 없어서 죽었거든요.
네.
그런 시절이 다시 올 수 있다는 거예요.
아, 내성이 생겨서 안 들어서.
항생제 남용이, 어, 생겨서 너무 계속 지속되다가
<gasps>
네네.
계속 항생제 내성균들이 강해지면 그 항생제 없던 시절로 돌아간다는 거죠.
네.
그거를 우려하는 거죠. 그래서
음.
음.
남용하지 말자고 하는 건데, 옛날에는 그래서 약이 너무 효과가 좋다 보니까 집에서 이렇게 청소하다가 식모 누나, 식모 언니가
네.
네.
네, 네.
뭐 장롱 밑에서 항생제 나오면 먹고 그랬다면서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무조건 먹는 약.
<laughs> 어? 어?
예.
항생제다.
그러니까 말씀, 말씀하신 것처럼 검사 안 하고도 그냥 먹으면 되냐.
보약인 양. 네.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런 마인드가 있었던 시절인 거죠.
아, 위- 위험해질 수 있어요.
음.
음, 그러게요.
조심해야 돼요.
예, 그렇게 할 일은 아닌 거죠.
음.
그리고 항생, 헬리코박터가 있다고 하더라도 꼭, 어, 증상이 없는데, 증상이 없는데 헬리코박터를 우연히 발견을 했어요.
네. 네.
그러면 이걸 치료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네.
이거 치료한다 그래서 암을 다 예방하는 것도 아니고, 어, 만병, 그 위궤양을 다 예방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기 때문에 이거를 치료, 항생제를 해서 치료해야 되냐 안 해야 되는 거에 대한 논의도 항상, 논의라 그래야 논쟁이라 해야 되나 이런 것들이 항상 있는 거예요.
아. 네. 아니, 그러면
아.
응.
혹시 그러니까 증상은 별로 없는데 헬리코박터균이 있다고는 나왔어요.
네.
우리 가족 전체가 다 있다고 했어요.
네.
만약에 그렇다면 식습관을 개선하고 하는 것만으로도 좀 얘네들의 번식을 억제하거나 없앨 수도 있어요.
음. 억제하거나 없을 수도 있죠, 사실은. 예, 긴 장기적으로 보면. 그래서 한국 같은 경우 이제 뭐 전국민 의료보험이잖아요.
어,
어, 그런
네.
네, 네,
경우에 어, 무조건 다 나, 그 처방되는 게 아니, 아니, 처방을 의사가 처방한다 그래서
네,
네.
전부 다 의료보험 커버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런 거 헬리코박터균도 어, 그 치료제도 무조건 다 커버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몇몇
아,
아.
병들만 선택적으로 해가지고 어, 보험에서 포함, 포함을 시키더라고요.
아,
음.
음.
네.
근데 이 유산균을 먹으면 도움이 또 되잖아요.
네.
근데 유산균은 사실 헬리코박터균이 있든 없든,
음,
그렇죠.
그쵸?
네, 헬리코박터균하고 상관없이도 우리가 면역력 때문에라도 먹고, 네, 또 뭐 여러 가지 다른 염증 반응을 낮추는 데도 필요하니까 몸에, 네, 도움이 됩니다.
네, 네, 네. 핀란드에서는 자기 전에 자일리톨을 씹고 네덜란드에서는 자기 전에 파스퇴르를 먹는다고.
아.
<laughs>
아.
핀란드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아니라던데
아니라고. 네,
우리
자일리톨 자체를 모르더라고요.
자일리토가 뭔지 모르죠.
그게 그게 뭐야?
네.
이렇게.
네, 네.
<laughs>
<laughs> 이게 어떻게 보면
광고의 효과가
네,
광고가 예, 대단한
네.
맞습니다.
거예요.
네.
근데 뭐 유산균도 좀 도움이 되겠지만 우리 늘 원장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식이섬유 많이 섭취하시고 어, 좋은 음식들 섭취하시고 이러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러게요.
네. 자, 오늘도 아주 좋은 말씀 해주셨어요. 사실 이게 평소에 이런 어떤 건강들이 우리 전체 삶에 좀 바탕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어디 아프지 않게 하려면 미리미리 예방하는 차원에서 식습관 관리 좀 잘 하시면
음. 맞아요.
음.
좋겠습니다.
아프고 나서 관리하는 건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글쎄 말이에요.
맞습니다. 네.
아프지 않기 위한 환경을 만들어야겠습니다.
자, 조한경 원장님과 함께 말씀 나눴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고 말씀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